기적의 양식 말씀입니다. 예수 이름 권세의 상징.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14장 13절 말씀. 아멘. 예수 이름은 종교적인 공식이 아닙니다. 예수 이름은 당신의 권세의 상징입니다. 예수 이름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와 그분이 이루신 모든 것을 나타냅니다. 당신이 예수 이름을 사용할 때 예수님이 직접 요청하거나 명령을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 이름은 가장 위대한 이름입니다. 예수 이름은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서 다스립니다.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은 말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의 이름으로 살도록 그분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합법적인 권리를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 18절에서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당신이 예수 이름으로 말할 때 귀신이 도망가고 질병이 무릎 꿇고 기적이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능력은 당신이 얼마나 크게 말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이름의 권세에 달려 있습니다. 이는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계시의 문제입니다. 당신이 예수 이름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그분 안에서 당신이 누구인지 알 때 당신은 담대하게 말하고 결과가 따릅니다. 사도들은 이것을 이해했습니다. 사도행전 3장에서 베드로는 태어날 때부터 다리를 저는 사람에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했습니다. 즉시 그 사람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겼고 그는 곧바로 치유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난 것입니다. 당신은 그 동일한 이름을 사용할 권세를 받았습니다. 상황을 바꾸기 위해 예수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기도 가운데 예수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두려움을 꾸짖고 재정에 명령하고 증가를 위해 예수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아픈 사람을 치유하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기 위해 예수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골로새서 3장 17절은 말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다시 말해 예수 이름의 능력 안에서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살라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은 당신의 권세의 상징이자 당신의 통치권의 상징입니다. 예수 이름을 사용하여 상황을 다스리고 신성한 건강을 유지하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승리의 삶을 유지하십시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는 예수 이름의 권세 안에서 살고 기능합니다. 예수 이름은 어디에서나 역사하고 결과를 냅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쫓아내고 아픈 사람들을 치유하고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상황을 다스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